서부발전이 함께하는 안전동행. 나는 소중합니다. 우리는 소중합니다. 그래서 안전이 중요합니다. 우리 서부발전은 작업 현장에 새로운 위험은 없는지 면밀히 검토하고 모두의 안전 주인의식을 키우고 서로에게 귀 기울여 배우고 익히며 작업 현장의 위험을 제거합니다. 서부발전은 안전을 최우선 경영가치로 삼고 안전 최우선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소중하기에 안전 실천으로 생명과 행복을 지켜갑니다. 새로운 시대를 여는 친환경 에너지 글로벌 리더. 함께하는 안전경영으로 서부발전의 미래를 창출하겠습니다. 한국서부발전.